우리가 몰랐던 양천구의 숨겨진 이야기. 그 이야기 속으로 지금 떠나볼까요?
안녕하십니까. 도시문화학자 김시덕입니다.
양천은 밝은 태양과 냇물이 흐르는 아름다운 고장이란 뜻으로 고려 말부터 지금까지 그 지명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월동은 조선시대에 생겨난 지명으로 마을이 반달 모양을 하고 있어서 신월이라고 불리기 시작했다죠.
여기는 양천구 신월동입니다. 양천구가 잘 아시다시피 동이 세 개가 있는데 목동, 신정동, 신월동. 그 중에 목동 신시가지에 포함되지, 완전히 포함되지 않은 데가 신월동이죠. 그 신월동에서도 가장 오래된 데가 제가 지금 서 있는 여기입니다. 이 집은 아마 대한제국 때, 그러니까 십구 세기 말까지 거슬러 갈 걸로 생각되는 집이고, 내려가면 이 집안에 관련된 열녀문도 있습니다. 열녀문부터 집까지 올라오는 이 언덕바지가 이 지역 이름이 당골이거든요. 옛날 지명이. 당이 있다는 거는 오래된 마을이라는 거고, 아마 최소한 조선시대까지 갈 거고, 저 집부터 아래의 열녀문까지가 양천구의 가장 역사적인 공간이다.
김시덕 박사는 여러 문헌 연구를 통해 이 집이 양천구에서 가장 오래된 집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역사만 해도 약 백여 년, 대한제국 시절까지 거슬러 갑니다. 당시 신월동은 전형적인 농촌 지역으로 농작물이 풍부했던 지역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부터 서울시 개발이 진행되고 서울 각 지역에 살던 철거민들이 신월동의 집단 거주 지역을 형성해 오늘과 같은 양천구를 형성하게 된 거죠. 신월 삼동은 양천구에 처음 주거단지가 형성되었을 때의 모습이 남아있는 곳으로 주민들은 그 당시를 기억하고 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많이 어색, 어색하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괜찮은데요, 저는?
<laughs> 그 선생님은 이 지역에서 얼마나 사셨습니까?
<laughs> 어, 저는 구십사 년도에 여기 와서 거의 이십구 년?
초기에 제 듣기로는 초기에 막 진흙판에다가 선만 그어놓고 집을 지어가지고 그때 또 장화도 신었다고 하, 하기도 하고.
아, 네, 어머님이 아마 칠십일 년도에 서대문에서 이렇게 이주를 하셨어요.
아마, 예.
거기 앞에서 장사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거기 직접 지으셔서 장사를 하셨어요.
아,
그래가지고 어, 그때 처음에 오신 분들은 완전 그 장화가 있어야 된다고, 예, 그러셨어요.
그렇죠. 예. 뭐는 없어도 장화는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
네, 장화는 있어야 된다고 막 넘쳐서.
<laughs> 음, 그러니까.
그때 구십 년대 저 왔을 때는 지하를 팠대요. 새 들어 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지하를 파서 세를 넣었대요.
아, 어, 아.
근데 지금 지하는 하나도 없어요.
아, 그럼 지하 공간만 비어 있겠군요.
그렇죠. 그런 데가 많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아예 들어올 생각도 안 하고, 네.
오십 년 사이에 변화가 많네요.
많아요. <laughs> 저는 여기가 좋아요. 인정도 많고 정도 많고.
많은 세월이 흘렀지만 이웃 간의 따뜻한 정은 그대로랍니다. 오랜 세월 동안 농익어 이제는 주민들의 삶의 일부가 되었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네.
다들 오래 사셨죠, 여기서?
네, 다 오래 살았어요. 칠십 년대에 왔으니까.
한 오십 년 넘으셨네요.
네네. 원래 이 동네가 참 좋아요.
음,
왜냐면 정말 범죄자들이 없어요. 그렇게 오랫동안 살아도 이렇게 대문들이 다 열려 있어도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만약에 제가 떠날 마음이 있었으면 벌써 떠났죠.
음,
근데 그냥 좋아요, 여기.
음,
제이의 고향처럼 그냥 좋습니다.
그런데 최근 신월동에 새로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신월 일 동과 신월 삼 동이 모아타운 대상지로 선정된 건데요.
네, 신월 일 동이 좀 동네가 오래됐습니다.
음. 여기가 이번에 모아타운이 됐다는 거죠.
네, 신월 일 동이 이번에 모아타운 대상지가 되면서 지금 관리계획 수립 중에 있습니다.
네. 음, 그 계획 수립은 언제쯤 끝나게 되나요?
서울시에서는 올해 말까지로 계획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진행하면서 변동사항이 생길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슈퍼가 비어 있네요. 전 이런 슈퍼 옛날, 옛날 간판 보는 걸 좋아하는데 느낌상 팔십 년대 간판 같고.
어, 모아타운이라는 게 어, 서울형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 지역인데요.
네. 네.
이게 뭐 정비 기반 시설이나 공공이용 시설 확보를 하고 어, 노후 주거 지역의 정비 모델로서 서울시에서 새롭게 제안하고 있는 주택 정책입니다.
음. 여기 분들은 아마도 새로운 목동을 본인으로 꿈꾸는 그런 느낌이겠죠, 아마도.
저층 주거지 개발이 어려운데 뭐 모아타운이라는 정책이 생기면서 노후 저층 주거지 개발이 가능하게 됐으니까요.
음. 음, 음, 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만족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게 만약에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몇 년 뒤에는 이 풍경이 바뀌어서 이제 다 새로운 형태의 주거지역으로 바뀌게 될까요?
사, 오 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순조롭게.
순조롭게 아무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월 일동은 노후 저층 주거단지가 많은 곳이었는데요. 모아타운 대상지로 선정되면서 대규모 주택단지로 개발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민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바쁘신데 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앉으시죠.
네.
<laughs>
<laughs>
선생님은 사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한 이십칠 년 정도 됐습니다. 일단 이제 단층짜리 집에서 일 층에 하고 이 층짜리 짓다가 요즘 새로 빌라로 바뀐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렇죠.
다음은 아파트가 될 거고.
네 번째는 아파트. <laughs> 그러면은 음,
음, 이제 더, 더 바라, 바라실 게 없겠네요.
좋죠.
음, 모아타운이 보니까 구나 시에서 지정하는 경우도 있고 주민들이 신청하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는 주민들이 신청하신 거군요.
저희, 저희들이 신청했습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집주인분들이 상당히 동의를 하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
네네네. 그때는 십 퍼센트 동의서 받아다가 넣었어요.
아,
사실 우리 동네가 아파트가 아니다 보니까 젊은 층이 없어요.
음.
아파트만 되면 자동으로 지하철도 들어올 것이고 그러지 않을까요?
활기 넘치는 양천구의 변화, 그 희망찬 발걸음을 응원하겠습니다.